무더위가 이어지면서 강원 동해안을 찾는 피서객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. 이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 속에 피서객이 몰릴 전망인 해수욕장에 대한 다양한 방역 대책이 선보이고 있습니다. 강규엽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이달 십육 일 개장 예정인 강릉 경포해수욕장입니다. 백사장 위를 드론이 분주하게 오가며 방역수칙 준수를 방송합니다.
모든 관광객께서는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 후...
올해는 열화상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까지 등장했습니다. 강릉 지역 해수욕장 세 곳에서 체온이 기준 이상으로 오른 피서객을 찾아내는 임무를 수행합니다.
인체 온도도 뭐 해변 같은 경우에는 파라솔 밑에 계신 분이라 할지언정 온도가 다 이렇게 밝게 빛나거나 고열이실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식별을 해서 걸러내는.
모든 해수욕장에선 방문자 확인과 체온 측정이 선행돼야 해변 입장이 가능합니다. 강릉시 등 일부 시군은 백신 접종 여부와 관계없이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는 기간을 강원도 기준보다 긴 해수욕장 개장 기간 전체로 확대했습니다. 하지만 규모가 작은 해수욕장은 방역 대책이 상대적으로 느슨합니다. 방역 인력이 적다 보니 방문객에 대한 철저한 입장 관리가 사실상 어렵습니다. 또 밤 시간대 백사장 내 음식물 섭취 금지는 대형 해수욕장에만 적용됩니다.
마스크 착용, 그리고 어, 야간의 취식 금지 등 방역 수칙에 준하는 그런 본인들이 지켜야 될 예, 사항들을 자발적으로 지켜서 누구나 안전하고 쾌적하게.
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연일 최고치를 기록하는 가운데 피서객의 불안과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시군마다 다양한 방역 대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.